긍정적인 의미에서 죄의식을 느끼게 만드는, 죄책감을 느끼게 만드는 영화인데요.
참 좋은 영화 만들었으니까 좋은 결과 있겠죠. 네, 응원합니다.
이 영화로 인해서 많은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소리굽쇠 화이팅!
어머니를 한번 봤어야 했는데.
지난 30일에 개봉한 영화 소리굽쇠가 우리 사회에 잔잔한 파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일본군에 끌려갔던 위안부 할머님들의 치욕과 또 그 고통이 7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마치 소리굽쇠처럼 대물림되고 있는데요. 영화 소리굽쇠는 선택이 아닌 꼭 봐야 하는 영화로 대중에 언급이 되고 있고, 특히 청소년들에게는 역사의 아픔을 잊지 말라는 잔잔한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조국이 해방된 뒤에도 여전히 조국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위안부 할머님들의 삶. 영화 소리굽쇠로 만나보시죠.
중국 흑룡강성에 저희 할머니 계십니다. 언젠가 눈물 흘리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었는데,
그 일본 놈들이 돈 많이 벌게 해주겠다고 속여갖고 데리고 갔는데 그가 일본군 정신 근로대였다고.
ここでうまくやらんと、お前は生きて帰れないぞ。
일제강점기, 방직공장에 취직시켜주고 돈도 많이 준다는 말과 함께 일본군은 꽃다운 나이 어린 한국 소녀들을 끌고 갑니다. 하지만 모두 거짓말이죠. 소녀 귀임은 중국 흑룡강성까지 끌려가 일본군 정신근로대로 살아야 했습니다. 위안부는 성노예가 되어 하루에 10명에서 많게는 30명에 이르는 군인들을 상대했습니다. 도망갈 수도 없는 그곳에서 귀임 할머니 역시 성노예로 힘든 삶을 견뎌야 했는데요. 제2차 세계대전이 종식되고 한국이 해방된 지도 어느덧 70년.
고향에 가기 싶어도 갈 방법이 없더라.
하지만 위안부 할머님들은 여전히 고향에 돌아올 수 없습니다. 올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만 울렸는데 다른 것도 진동하지? 소리굽쇠끼리는 함께 울거든.
이렇게 계실 때는 정말 우리네 그냥 할머님들처럼 정말 정 많고 따뜻하시고 너무 좋으신 분들이신데 아픔이나 과거에 이런, 예, 그 전에 옛날 얘기하시면 굉장히 좀 아직도 좀 아파하시고 힘들어하세요, 굉장히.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영화를 찍으면서 이 영화를 통해서 그 할머님들의 아픔을 좀 더 많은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기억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계기의 영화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촬영할 때 으쌰 해야지 하는 그런 동기부여를 항상 주셨던 것 같고요.
전쟁을 일으킨 일본의 어떤 만행을 고발하는 단순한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지금 현재를 살고 있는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의 삶, 그분들의 인생, 그리고 어떤 아물지 않는 실존적인 고통, 그리고 그 후대까지 이어져 내려오는 아픔에 대해서 생각하는 관객들과 소통하는 그런 의도로 연출을 했고요. 세계인들이 공감할 수 있는 어떤 비극적인 역사적인 사건을 영화화하는데 의미를 두고 참여하게 됐습니다.
중국 가면 공장도 많고 쌀도 많다.
영화를 본 한 청소년 관객은 SNS를 통해서 국사 수업을 받은 것 외로는 역사에 대한 관심이 사라졌었는데 영화를 보고 한국사에 대한 공부를 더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 나아가 몸소 실천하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며 솔직한 고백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나는 비 갚는다고 일본 순사한테 끌려가면서도 철없이 웃고 지껄였는데 어머니가 울더라.
영화 소리굽쇠가 개봉된 이후 SNS상에서 화제를 낳았던 역사 바로보기 특강 역시 조회수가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데요.
안사코 나를 같이 따라가겠다고 서럽게 울었어. 엄마야, 괜찮다. 다음에는 엄마 꼭 같이 가.
영화 소리굽쇠의 울림과 반향이 우리 사회에 잔잔하면서도 강하게 일고 있다는 증거이죠. 현재 일본대사관 앞에서는 매주 수요일마다 수요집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의 진심 어린 사죄를 받기 위한 건데요. 위안부 문제가 하루빨리 해결되고 우리 위안부 피해 할머님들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편해지시면 좋겠습니다.